안녕하세요. 김동호입니다. 오늘은 아직도 제 입으로 얘기하기가 조금 익숙지 않고 좀 쑥스러운데 김동호의 연애편지 두 번째 녹화하려고 제 글 쓰고 책 읽고 하는 제 방에 앉았습니다. 방이 이렇게 넓지 않고 조금 옹색해서 이렇게 그림 잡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한번 그래도 그냥 편하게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제 편지 기다리셨나요? <laughs> 저는 편지가 자꾸 쓰고 싶더라고요. 연애 편지니까. 근데 둘째가 좀 바빠서 조금 절제했습니다. 앞으로 아마 금요일 날은 꼭 이제 올리려고 약속대로 올리려고 그러고 이제 깜짝 깜짝 가끔 예고 없이 불쑥불쑥 편지 쓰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그 신학교 졸업하고 이제 설교하고 그럴 때 저희 세대는 설교가 웅변조였어요. 옛날 어른들은 아마 마이크가 없었으니까 그렇게 하지 않으면 전달이 안 돼서 굉장히 설교가 웅변조로 이렇게 했었는데, 저는 이제 설교를 그냥 보통 일상에 대화하듯이 그 톤으로 얘기하는 식으로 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내용도 설교를 그냥 이야기한다. 예수 믿고 사는 사람의 성경 이야기 요 수준으로 이렇게 해서 제 나름대로의 어떤 설교를 이렇게 구축해 왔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설교가 이야기처럼 되더니요. 지금은 또 이야기가 설교처럼 되더라고요. 둘째 아이가 이게 우리 연애편지 요 시간 얘기하면서 아버지 설교조로 얘기하지 말고 그냥 전화 통화하면서 그런 식으로 좀 얘기해봐요. 그런데 이게 또 안 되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톤도 말의 속도도 분위기도 그래도 설교하는 거하고는 조금 다르게 하나 이야기하듯이 친구와 얘기하듯이 해보려고 연습하겠습니다. 여러분 조금만 참아주세요. <laughs> 제가 퀴즈 하나를 낼게요, 여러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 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고린도전서 4장에 나오는 말씀이고, 하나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고린도전서 4장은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하는 거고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 16절은 항상 기뻐하라. 하나님께 충성하는 거하고요, 우리가 항상 기쁘게 사는 것, 둘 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데요. 퀴즈는 이거예요. 어느 걸 하나님이 더 좋아하실까요?
하나님의 입장에서. 하나님이 둘 다 다 좋아하시고 기뻐하시는데, 우리가 하나님께 충성하는 걸 더 귀히 여기시고 좋아하실까요? 우리가 기쁘게 사는 걸 더 좋아하실까요? 저는 후자 같아요. 예, 충성해야죠. 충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는 일이죠. 마땅히 충성해야죠. 충성을 무시하는 얘기가 아닌데, 충성보다 저는 우리가 기쁘게 사는 걸 하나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제가 마틴 루터가 성경 번역하고 그 종교개혁하고 이제 피난살이 할 때 지내던 그 성을 가봤어요. 성당인가 성인가. 그런데 마틴 루터가 거하던 방이라고 침실 있고 책상 있고 나무 걸상 하나 있는데요. 당연히 쿠션이라는 건 없고요. 딱딱한 나무 의자에. 근데 제가 침대 매트리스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매트리스가 마대자루에다가 낙엽 긁어다 놓고서 이렇게 잤더라고요. 그때는 이렇게 고행을 이렇게 믿음의 수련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너무 편하게 지내는 일을 하나님께 대한 불충으로 이해한 면이 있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제가 무슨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가 하면 제 마음은 좀 불편했어요. 제 질문은 이거였어요. 하나님이 기뻐하셨을까? 하나님이 정말 좋아하셨을까? 루터의 하나님께 대한 충성은 그건 말로 다 할 수 없죠. 그런데 루터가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낙엽 있는 백인은 매트리스 깔고 그렇게 고행하고 먹는 것도 험하게 먹고, 그게 하나님이 기쁘셨을까 할 때 저는 아니라고 생각했어요. 제 아들들이 나한테 충성하고 자신의 삶을 그렇게 한다면 난 참 마음 아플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 꾸짖을 것 같아요. 너 아버지 참 힘들게 한다. 아버지 참 마음 아프다. 좀 행복하게 살아라. 좀 좋은 거 먹어라. 좀 기쁘게 살아라. 재밌게 살아라. 좀 놀기도 해라. 충성만 하겠냐? 어떻게 일만 하겠냐? 참 그러지 않을까. <laughs> 제가 날라리 목사가 되려고 그러나요? 근데 저는 정말 그렇다고 생각해요. 여러분 살다 보면 어렸을 때는 별거 아닌 거 가지고도 행복하게 깔깔거리고 사는데, 조금 나이 들면 삶의 무게에 짓눌려서 자꾸 어두워지고 풀 죽고 우울해지고 불행해지고 웃음이 잊어버리고 그렇게 사는데, 하나님이 그게 참 제일 마음 아프신 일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늘도 제가 좋아하는 시 하나를 여러분들에게 좀 읽어드리고 싶어요. 차차.
최상호라고 하는 시인이신데요. 고등학교 국어 선생님이셨고 교장 선생님이 되셨어요. 아직 은퇴는 안 하셨을까? 예, 하시는 그 선생님이신데, 너무 그 시가 좋아요. 제가 그분의 시 중에 그 김춘수의 꽃을 가르치며 라는 시집이 있는데요. 거기에 다짐이라는 시를 참 좋아해요. 그래서 정말 가끔씩 책꽂이에서 일부러 그 책 이렇게 뽑아서 그 시를 찾아 읽곤 하는 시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미리 내용을 좀 설명드리면 졸업식장에서 쓰신 시 같아요. 학교 선생님들이 이제 대개 공부 잘하는 아이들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성실하고 모범적인 아이들. 근데 이 선생님은 마음이 어디가 있었는가 하면 여기 시에 나오는 표현대로 하면 날라리 같은 놈들, 껄렁껄렁거리던 놈들, 그래도 대학도 떨어지고 그런 놈들. 근데 졸업식장에서 그게 창피해서 풀 죽어서 구석에 숨어있는 놈들이 그렇게 마음에 걸리셨던 것 같아요. 그 아이들에 대해서 쓴 시인데 너무 좋아요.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최상호 시인의 김춘수의 꽃을 가르치며 다짐. 정호야, 그리고 날라리라 불리우던 동방불패 사인방아, 당당히 고개 들고 선생님하고 외쳐라. 불합격이란 말은 너희를 단죄하는 칼날 아니다. 교실 모퉁이에서 졸업식장의 구석에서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너희들, 이리 나오지 못하겠니? 아침 이슬에 저녁별 보던 만리동 언덕, 눈물 고개에 귀신 바람 부는 소리 듣던 겨울 저녁 밤에 웃고 사는 놈만 빛나는 인생 아니라고 말하지 않았니? 저희 시 정말 좋습니다. 정말 선생님이구나. 저런 선생님 밑에서 자란 아이들 지금 뭐가 됐을까? 전 날라리도 분명히 한몫하는 인물이 됐을 거다. 동방불패도 꽤 쓸만한 사람들이 됐을 거다. 저런 마음에서 컸는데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선생님 눈에 풀 죽은 얼굴로 숨어있는 놈들이 눈에 밟혀서 썩 나오지 못하겠니? 선생님하고 좀 불러봐. 그리고 웃고 사는 놈만 빛나는 인생 아니라 그랬잖아. 너희들은 왜 못 웃어? 너희도 웃어. 이제 그런 뜻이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오늘 <clears throat> 제가 병원을 다녀왔어요. 작년에 폐암, 올해 전립선, 요즘 또 갑상선도 좀 수상해가지고 이제 수술해서 혹이 좀 있는데 떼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 1월 달쯤에 수술 받을 것 같은데, 그때 그게 암인지 아닌지는 아마 이제 그때 밝혀질 것 같은데 한 30%의 가능성이 있는 종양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어쨌든 오늘 가서 그 세 가지를 저는 이제 뭐 오늘 폐암, 전립선, <laughs> 갑상선 한꺼번에 다 한다고 약속을 했더니 시간이 많이 걸리더라고요. 꽤 큰 병원이거든요. 암병동만 해도 엄청난 웬만한 큰 종합병원보다 큰 그 병원인데, 와, 그 넓은 병원에 암 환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시장 같아요. 바글바글 어깨 부딪히고 그럴 만큼 다녔어요. 이렇게 유심히 봤어요. 제가 제일 쌩쌩하더라고요. 아직 내 발로 걸어 다니고 얼굴빛도 뭐 아직 암 환자 안 같죠? <laughs> 같고 씩씩하게 잘 걸어 다니고. 근데 보면 이제 지팡이 짚고 다니시는 분들이 계세요. 조금 오래되신 분이죠. 그 단계를 지나면 휠체어를 타시더라고요. 이제 보호자들이 밀고 다니고. 오늘 본 분 중에는 보니까 그 이제 이동식 산소 호흡기를 다니니까 이제 호흡이 불편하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보면 이제 침대로 끌고 오시는, 오래 입원 생활하시고 연세 많으신 어른들이 대개 그런데, 이렇게 침대로 이렇게 엑스레이 찍으러 올 때도 일어서서 못 오고 침대로 오고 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걸 보면서, 뭐 아닐 수도 있지만 나도 저 단계를 밟을 수 있겠구나 생각했어요. 걷다가 지팡이 짚다가 휠체어 타다가 뭐 하나 달고 다니다가 나중에는 침대에 누워서 이렇게 이제 그런 과정이 이제 되게 그런데 제가 그 얘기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요. 그 암병동에 다니시는 암 환우들의 얼굴 표정 밝았을까요? 어두웠을까요? 당연히 어둡죠. 밝을 일이 뭐가 있어요. 암에 걸렸는데. 우울하고 심각하고 어둡고 그랬어요. 별거 아닌데 다짐했어요. 근데 다짐하면서 제가 알았어요. 쉽지 않다. 절대로 쉽지 않다. 너도 몰려봐라. 휠체어 타봐라. 지팡이 짚어봐라. 그렇게 되겠나. 근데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하나님 믿는 믿음으로 이겨내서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암병동에 올 때마다 웃고 다녀야지. 환한 얼굴로 다녀야지.
그리고 밝은 얼굴로 다녀야지. 지팡이 짚을 때도, 휠체어 타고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저 휠체어 타고 암 환자가 저런데 저 사람 꾀병 하나? 얼굴이 왜 저렇게 밝아? 뭐가 좋은 일 있다고 저러고 다녀? 그럴까 한번 도전해보고 싶더라고요. 침대에 누워서 이제 <laughs> 며칠, 몇 달 못 살 때가 되어서도 그때까지 웃을 수 있을까? 기죽지 않고 풀 죽지 않고, 이게 풀 죽은 구석에 숨어있는, 이게 선생님 마음 아파서 그랬는데 하나님도 우리가 풀 죽으면 싫어하지 않으실까? 그런 생각 들어서 오늘 가서 그 결심했어요. 어떤 일이 있어도 풀 죽지 말자, 기죽지 말자, 웃어보자. 링컨이 40대면 자기 얼굴에 책임지라 그랬는데 한번 책임져 보자. 그것으로 하나님을 한번 기쁘시게 해보자. 저 자식 봐라, 저렇게 힘든데 나 걱정할까 봐 저렇게 웃고 다니네, 환하네, 이기고 사네. 그게 충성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일이 아닐까. 하나님이 우리 최상호 시인처럼 그런 것 같아요. 그래, 암에 걸린 거 힘든 거 안다. 그런데 건강한 놈만 웃고 사는 인생 아니지 않냐. 돈 잘 버는 놈만 웃고 사는 인생 아니지 않냐. 잘 풀리는 놈만 그런 거 있지 않냐. 선생님하고 좀 불러봐, 자식들아. 하나님하고 부르고 활짝 웃고 또 도전해봐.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우리 친구들 중에는 암투병 하시는 분들도 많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장사 안 돼서 그런데 우울할 때 항상 기뻐하는 거, 그거 어렵죠. 사실은 충성도 어렵지만 충성보다 어려운 게 기쁘게 사는 거더라고요. 근데 오늘 제가 한번 거기에 도전해보고 싶어서 그런 마음을 가졌고요. 이 얘기를 편지처럼 쓰면서 여러분 같이 끌고 가고 싶었어요. 네, 늘 찌푸리지 말고 근심하지 말고 근심 걱정이 많은데도 환히 웃고 밝게 웃고 깔깔거리고 하나님 기쁘시게 해드리는 <laughs> 우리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도 연애 편지가 되나 <laughs> 싶은데 그거를 쓰고 싶었어요. 한번 도전해 보려고 그럽니다. 절대로 쉽지 않을 거예요. 내가 지팡이를 짚으면 굉장히 얼굴이 어두워질 것 같아요. 근데 지팡이 짚고 밝은 얼굴로, 휠체어 타고 환한 얼굴, 침대에 누워서도 밝은 얼굴, 그렇게 한번 살아보고 싶습니다. 내가 병들고 죽어가는 일을 막을 수는 없지만 죽을 땐 죽더라도 <laughs> 아플 땐 아플 때라도 그것을 이겨내고 승리하는 삶 살아서 하나님께 충성보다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에 도전해보고 싶었습니다. 예, 오늘 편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또 좋은 생각 나면 여러분에게 같이 나누고 싶은 얘기 있으면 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오늘도 또 설교 같았죠? 그래도 말 좀 가볍게 하려고 노력은 했는데 점수 좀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